아까 그 참고인 추가 출석 요구를 하셔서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우리 정치권이 정상이라고 한다면 오늘의 인사청문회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오늘의 이 자리 자체가 민주당에 의해서 장악된 브레이크 고장난 국회가 만들어낸 입법 복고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박충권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건 의견 제시.
그러니까 의견인데 들어보십시오.
의사진행 발언.
예. 그래서 민주당이 정권을 잡자마자 임기가 보장된 이진숙 전 위원장을 법을 바꿔서 멀쩡한 방통위를 하나 없애버려 갖고 지금 이제 예, 쫓겨난 건데, 즉 만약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오늘의 인사청문회 자체가 없었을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의사진행 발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인사청문회 하지 말자고요?
그게 아니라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김종철 후보자 또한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자꾸 방해하지 마시고 시간 가잖아요.
아니, 방해가 아니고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의사진행 발언을 하십시오.
예.
아닌데요.
의사진행 발언이에요. 그래서 그 헌법재판소가 이제 지난 10월에 이진숙 위원장이 낸 헌법소원 청구를 정식 심판에 회부했습니다. 그리고 이 청구가 적법하다가 판단한 겁니다. 그리고 이법 방통위 설치법의 효력정지 가처분 결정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일 가처분이 인용이 되고 방미통위법이 위헌으로 판단이 된다면 김종철 후보자는 설령 임명되더라도 위원장직위는 물론 방미통위의 존립 자체가 정당성을 잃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인사청문회 자리에서는 후보자의 자격 검증도 중요하지만 이 사안에 대해서도 엄중하게 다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이러한 중대한 쟁점의 당사자인 이진숙 위원장을 오늘의 청문회에 반드시 출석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 이진숙 위원장의 참고인 출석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